이, 얍! 3호제 세팅이요?
Mix님 3호제 하면은 거기 앞에서 플롯이랑 저거 해야겠다. 판지.
뭐야, 레온이 또 만났네?
아, 호재 사세요.
<laughs> 안 살래요.
호재 사세요.
<laughs> 안 살래요.
전 Mix님 믿고 플롯 집념 뒤집기 판치 해요.
으악.
공속 아니면은 이론상 무한으로 즐겨야 할 수 있지 않을까?
근데 눈치 없는 레온이 가서 판자를 내려버린다면?
말이 쉽지 않네.
<laughs> 살짝 아찔하죠?
이거?
그럼 제가 비고의 장막 들게요.
여기서 잠깐! 비고의 장막이란 생존자가 사용할 수 있는 공물로 사용 시 살인마로부터 가능한 한 멀리 떨어진 채로 희생제를 시작하게 됩니다.
이론상 저희 넷 다 살인마로부터 제일 멀리 가는 거 아님?
그런 건가?
둘 다 쓰면은 둘 다 효과 적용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 않을까요?
근데 시작했는데 앞에 발전기 개입이면 어떡해요?
겁.
안타까운 거지.
<laughs> 야마.
웨스커예요.
오, 좀 다 있나?
개입이에요. <laughs>
와, <laughs> 진짜로?
아,
<laughs>
아, 저 느려요.
화이팅.
화이팅.
이 아니라 웨이님 어디에요? 여기 있다.
커버 안 될 듯? 이거 이속 느려서. 뭐야.
와,
<laughs>
What's the...
이걸 비비네. 와, 씨.
에이, 너무 느려요. 빨리 가봐요.
와, 심장 멎는 줄 알았네.
저 빨리 가고 싶어요.
아니, 판찜?
저 판치 아까만 했는데? 플롯도 씀.
안 들어. 안 들어. 안 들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 놀래라.
아!
네. 네, 데자뷰 발전기.
이러면 쓸 수 있죠?
네, 쓸 수 있음.
오케이. 다시 뺨.
네, 데자뷰 발전기.
아.
아니야, 레오나 저리 가.
근데 눈치 없는 레온이 가서 판자를 내려버린다면?
환자를 내려버린다면?
아!
아! 아, 주사기 써주긴 했는데. 아니, 씨.
진짜 말한 대로
아니, 진짜.
판자를 <laughs> 레온이 써버린.
아니,
다음에 만나면 fuck you 해도 냄.
<laughs>
해도 돼요.
<laughs>
제가 할래요. <laughs> 제가 마저 할래요.
쌍바퀴 해도 될 것 같은데?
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
깜짝이야. 너 왜 그래?
어떡하지? 어떡하지?
뭐 하는 거야? 누구 쫓는 거임?
뭐, 그냥 갑자기.
왜 뺑글뺑글 도는지? 어! 개느려!
요새 좀만 있어봐요.
뭔가 오는 것 같아요.
돌아가요, 예.
아, 저예요.
웨스커.
아니, 살인마가요.
아니에요, 저예요. 도망가요.
그러면 오겠지?
You summoned me. I came.
소환술.
응? 뭘 소환하시면 저는
아야, 아마 얘 안 업을 거임.
저는 저는
업으면 어쩔 수 없고. 업었으니까 그러면 개구 찾아야지.
보라색 열쇠?
아이들이야. 손전등 막 이런 거 나올 것 같은데. 지도 막.
에이, 얍!
하. 어, 여기 있네, 개구.
아, 오른쪽에 있었네.
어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일단 여세요. 일단 여세요.
안녕하세요.
일단 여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그건 맞기 싫은데요.
아,
<laughs>
레오니가 두 명 죽였어.